임성근 부산고등법원 부장판사에 대한 탄핵으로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논란의 중심에 있고 임성근 판사의 녹취록 공개로 그는 거짓말쟁이로 낙인 찍힌 것 같습니다. 이전 과거사까지 낱낱이 폭로되는 것을 보면 정말 비밀은 없나 봅니다. 자신을 위해 후배에게 로비를 부탁했고 그 증거인멸을 교사한 뒤에는 은혜를 잊고 결국은 자신이 살기 위해서 그 후배를 정치의 제물로 바치고 세상을 속였다는 것이 언론의 보도 내용입니다. 형사범으로 감옥에 갈 수도 있는 중대사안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대법원장이란 자리는 사법권의 독립의 상징입니다. 국민은 대법원장이 직을 걸고 사법부의 독립을 위해서 장렬하게 산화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가인 김병로 초대 대법원장은 임명권자인 이승만 대통령의 의사를 철저히 무시하고 사법부의 독립을 지켜 삼권 분립의 기초를 튼튼히 세웠습니다. 그런데 김명수 대법원장은 초대 대법원장이 이룩한 사법부의 독립이라는 초석을 송두리째 허물어버렸습니다. 그가 후배를 팔고 정치에 부역하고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결국 사법부를 죽였다고 합니다. 정치인의 조종을 받고 법원에서 정치를 했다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독립성을 잃은 사법부는 맛을 잃은 소금과 같습니다. 대법원의 근조를 단 조화가 전국 아니 미국에서까지 쇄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법원이 장례식장이 된 듯합니다. 사법권의 독립은 민주주의의 근간이며 정의의 보루로서 국민이 마지막으로 기댈 곳입니다. 정치가 백성을 못살게 굴어도 사법부가 살아있다면 국민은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등을 기대고 있던 담장이 무너지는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참담함으로 국민은 크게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대립각을 세우며 사법부의 독립을 지킨 가인병로 초대 대법원장이 그리워지는 시간입니다. 청렴 제일주의자였던 그가 살아있었다면 김명수 대법원장에게 무슨 말을 했을까요? 민주주의가 파괴되는 현장을 목격한 국민이 분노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번 탄핵 사건에서 국민적 분노의 대상은 김명수 대법원장 한 사람뿐일까요? 그 윗선으로 화살을 돌리는 견해도 있는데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직도 근조조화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까요? 이 장례식은 한 사람이 반드시 죽어야만 끝날 겁니다. 죽은 뒤에 시작하는 장례식이 아니라 한 사람이 죽어야 끝나는 참 이상한 장례식입니다. 이 장례식이 지루하게 계속된다면 국민의 피로감은 더욱 증폭될 것입니다. 한 도인은 우리 모두가 자신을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고 조언해 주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가 또 하나의 대법원장 김명수가 아닐까 하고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의 종말이 어떠한지 보고 배우지 않으면 우리도 똑같다는 것이지요. 사실 거짓은 폭력과 함께 공산당의 주요 요소입니다. 하나의 거짓말을 지키기 위해서는 또 스무 개의 거짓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말이 많으면 공산당이라는 우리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거짓말이 반드시 드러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우리 아이들이 정말 거짓말이 사람을 망하게 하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꿈에라도 거짓이 없으라는 도산 안창호 선생의 가르침을 상기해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사정론이었습니다.